보고 싶어요. <laughs> 막 엔딩 열 개다 이런 것보다는 나의, 나의 선택으로 한번 그걸 해볼게. 좀 기다려. 나도 좀, 좀 해보자. 여러분들 다 보셨을지도 모르겠지만 나는 몰라. 모르는데 그 하는 재미가 있어. 나 식구 바뀐 식구입니다. 나이스. 이렇게 차징해가지고 척키처럼 때리는 거예요. 살육 공격. 나이스. 뭐 나름 재밌는데? 저는 이게 더 재밌는 것 같아. 솔직히 묘비조각이 워낙 사기긴 했으니까. 바로 풀려. 풀리면 생존자들의 오라가 보입니다. 이 단계일 때는 행동 속도가 증가돼요. 아, 근데 기동성은 아직, 아직 기동성은 애매하다. 어, 진짜 기동성은 진짜 애매하다. 애매모호해 이거는. 아, 진짜 스프린트 엄청 밀어주네. 스프린트 엄청 밀어줘. 나이스. 아, 이거 애매한데. 그러니까 성능은 너프, 아, 너프 아닌가? 아, 네, 잠깐만. 일단 직감적으로, 아, 일단 묘비 조각도 사라지고 생각해보자. 발, 그, 음, 음. 여러분이 생각하기에도 어떤가요? 예. 뭐 아무튼 그 성능에서는 약간의, 약간의 묘비 조각까지 다 생각하면 좀 너프, 너프일 수도 있겠는데?
봐, 이거 진짜 엄청나게 빨리 풀려. 근데 능력을 다시 모아야 돼. 이거 노... 아니 이게 다시 모아야 되는 게 맞나 이게? 아 이거 진짜예요? 이걸 다시 모아야 된다니까? 아니 씨, 이게 이게 좀 뭔가, 아니 이게 뭐 캠핑 캐릭도 아니고, 아 이게 맞나? 아 그니까 좀 애매하긴 합니다. 옛날 식구는 절대 아니고 새로운 신캐예요, 신캐. New 캐릭터. 어 잠깐만. 어우 진짜 개들이네. 어 부동. 음, 삼 단계에서 바로 찌르면, 바로 때리면 한 방이 아니잖아요. 어. 차스 빠졌고. 아니, 야, 너무 짧다. 아니, 이거 궁 너무 짧은데? 이게 뭐야, 이게? 어? 왜 안 구해? 보이지 않나, 이러면? 변신을 하지 않고 구구 상태에서 게이지 먹고 나서 바로 변신, 이런 형식으로 들어와야겠다.
뭐야, 게이지 왜 안 먹었어? 이때도 지금 궁이 짧은 상태잖아. 궁이 짧으면 요 행속이 여기서는 빨라져야죠. 이게, 이게 느린 게 말이 안 된다 생각하는데 나는. 나이스. 피해서 때려주고. 그러니까 궁이 너무 짧아요. 너무 짧아. 이거 좀 심하게 짧아. 이건 말이 안 돼. 이거는 상위 엠엠알에서 걸려주는 사람도 많이 없을 것 같고 애매합니다. 뭔가 수정해가지고 좋은 상황을 만들어 보겠다라는 것까지는 뭐 그렇다 치거든요. 근데 이 게이지 보세요. 이거 게이지 너무, 이거 다시 채워야 한다는 게 <laughs> 어... 이거를, 이걸 다시 채우라고. 그러니까 한 명 캠핑하고 수비해야 되는데 이건 아무리 봐도 게이지 다시 먹으려면 약간 이렇게 할로윈 느낌 나게 플레이를 하라는 건가? 그냥 얘는 <laughs> 패캠 캐릭입니다. 패캠. 패캠이에요. 패캠. 그러니까 패캠을 하라 이거 같은데? 게이지 안 차는 거. 야, 이 정도는 안 되네. 아, 애매하네. 오케이. 아, 음, 뭔 소린지 알겠다. 왜 식구하는 사람들이 이걸 안 쓴다라는 이유를 알 거는 같아. 음, 이건 뭐, 음, 이게, <laughs> 아, 자, 이제 이렇게 하면 오라가, 아, 나 오라 못 봤네요. 좀 보이는데. 와, 이거 방구가 좋나요? 식구가 좋나요?
음. 아, 야, 이게 뭐야, 이게. 욕 많이 먹겠다. 이번에 데바데 좀 욕 많이 먹는다. 자, 보기엔 그래요. 아, 아이덴티티는 사라지긴 했다. 이게 그냥 처키, 처키는 그렇다 치는데, 으아, 이러니까 얘는 소리도 없잖아. 공도 엄청나게 짧고. 요런 각이 많이 나와야 돼. 아, 비공이야? 아니요? <laughs> 진짜. 어, 일단은 어 제가 뭐라 할 말이 없긴 하네. 이게 식구 유저들이 다 나, 안 한다고 하는 이유가 있네요. 예. 아, 맞다. 비공개 이번에 패치됐죠. 떼라. 아저씨 오잖아. 와, 이 게이지 먹히는, 어. 뭐죠? 뭐야? 파로마야? 뭔데? 그 다음에 이제 오라 보입니다. 좀 이따가. 잘 봐요. 자, 애드온 화장거울. 예, 꺼질 때 오라 보여요.
밑에 그림자가 보이잖아요. 쓸만해. 쓸만한데 살해해도 되거든요. 근데 그렇게 되면 그렇게 되면 개구가 바로 나와요. 안 나가네. 안 나가는 놈부터 잡아야 돼. 어? 열 아니야? 뒤 신음소리도 진짜 안 들린다. 오케이. 야, 쓸만한데. 확실히 쓸만한데. 애드온이요, 애드온. 자, 식구 리워크입니다. 뭐 그냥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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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건 좀 논란이 있겠는데? <laughs> 자, 좋습니다. 어, 매력이 사라졌다. 매력. 조, 좋은데, 어, 괜찮아요. 쓸만해요. 뭐 처키 느낌 나네. 어. 그리고 아, 얘도 리, 리메, 일단 얘도 리워크 실패예요. 얘도 리워크 실패입니다. 실패. 와. 자, 좋았습니다. 이만 사천, 이만 천, 만 오천, 만 이천, 이만 칠천오백육십오로 스프린트가 많이 나오네. 스프린트 카운터 칠 수 있는 게 없는데 이제 킬러는. 아니 이거, 이거 진짜 좀 말이 많을 것 같은데? 요거 쓸만해요. 화장거울. 지디에스엘기는 이득을 참 많이 못 본 것 같기는 하고, 삼 단계 상태일 때 판자를 빨리 깨는 애드온이 더 나을지도 모르겠다. 어, 뭐 그 상황에서, 어, 생각을 좀 해봐야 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리메이크 식구 플레이였습니다. 성능이라고 하기에는 그냥 얘도 그냥 뭐 그냥 비플딱이죠. 그러니까 딱 비플딱 정도 될 것 같고요. 얘가 좋냐 클라운이 지금 좋냐라고 한다면, 와, 전 조심스럽게 클라운이 더 낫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클라운이. 왜냐하면 얘 지금 리스크가 너무 커. 첫째, 일 단계 감지 불가능 상태에서 변신하는데 게이지가 영에서 백이에요. 영에서 백까지 다 빨려야 되는데 다 빨리고 나서 변신을 하면 궁극기 유지 시간이 정말 짧아요. 정말 짧아요. 이게 맞나 싶어요. 진짜 맞나? 이런 느낌.
네, 그런 느낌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뭐 능력은 이렇게 해가지고 처키처럼 이렇게 때리는 그런 재밌는 능력을 주기는 줬는데, 어, 여러분 판단. 그 다음은 음. 서양에서 얼마나 승률이 높은데. 자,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입니다. 걸수 운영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집착자. 자, 어, 사픽 지금 로리 스트로크가 집착자잖아요. 그 로리 스트로크는 한 대만 때리고 빼요. 가급적이면. 아시겠죠? 그것만 해도 여러분들 킬러 승률이 확 오릅니다. 자, 그대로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 상대는 지금 육천오백 유저도 있어가지고 좀 빡셀 것 같은데? 아, 픽으로 이거 때려질려나? 얘 같은 경우에는 부정한 개입이라던가, 어! 나이스. 자, 저 로리 보였잖아요? 나이스. 어! 두 명이라고? 얘도 손전등이야? 큰일 났네. 야, 손전등 지금 두 명이야? 한 명 더 있지 않았어요? 로리? 빡센데? 정말 빡센데? 바로 구하고. Good. 치료를 받고 있었는데? 타격 이제 많이 봤어. 환자 얘가 썼죠.
발소리 들리는데? 자, 바로 걸어주고. 얘는 무조건 운영. 얘는 무조건 운영이에요. 그냥 이 피그는 그냥 무조건 운영이에요. 운영. 그냥 대인전 게 아니라 얘는 무조건. 요번에 대인전 버프됐다고 해도 얘는 과거 피그의 영광을 따라올 수가 없어. 그러니까 얘는 맞아. 과거처럼 덫을 더 풀기 힘들게 만든다거나 그런 건 모르겠지만 지금은 과거의 영광 모르네. 육더 피그. 육더 피그가 몰라요? 육더 피그. 육더 피그 때 진짜 완전 진짜 난리가 났었는데. 육더 피그 아니라니까. 육더 피그가 진짜 겁나 셌었어요. 육더 피그 때문에 이게 피가 이렇게 너프된 거였다니까. 육더 피그. 육더 피그 진짜 레전드였는데. 아, 육더 피그를 몰라? 그때 피그의 승률 육십이 돌파했었어요. 칼치야? 칼치 같은데 이거? 맞네. 얘 한 대만. 봤다. 나이스. 좋습니다. 아니 아까 본 거 같은데 얘 이쪽으로 오는 거 아니야? 사피 그냥 한 대 때렸으니까 그냥 무시. 가급적이면 다른 인원들 괴롭혀요. 지금 두려움에 떨고 있잖아. 그 말은 즉슨 얘는 칼치 없어요. 없어. 이제 두려워하고 있잖아. 두려워하고 있다고. 바로 컷. 사픽은 치료를 하거나 뭔가를 해야 되는데 그 자체가 힘들어요.
게임은 그냥 셋입니다. 그러니까 피그가 뚝사를 하느냐, 어 뭐야 이거. 뚝사를 하느냐 안 하느냐는 nice. Nice plot twist를 잡아서 걸어라. Nice plot twist 잡아서 걸기. Nice. 공포의 대마. Nice plot twist. 국뽕 비트. 어, nice 구조. 요거는 잡아야죠. 어, 이러면 안 잡아도 돼요. 판자만 빼도 이 개이득. 개이를 두개 따라 이렇게 개이득이에요. 아시겠습니까? 개이득급이죠. 이상한데? 아무튼 그 개, 개, 개 할 때 개, 그 개예요. 아, 바깥개입니다. 네. 설마 풀칼? 아, 균잡이요? 그럼 균잡 plot twist 구조야? 자, 칼, 칼찌는 저 구조, 저 치료 불가가 꺼지면 그러면 들면 됩니다. 육십 초거든요, 같이. 아시겠죠? 오케이, 바로 들어줍니다. 한번 여기서 이제 얘는 연거리지만 게임이 지금 사, 어, 연거리지만 지금 사발이잖아요. 게임이 지금 세 끝나는 상황이고, 얘를 이렇게 chasing을 야구 살짝 꿀팁인데, 얘를 한번 어 얘가 이렇게 가면 안 되는데, 어 이거는 뭐 그러라고 하고, 얘를 좀 게임 세트 유봉 안 되죠. 이게 된다고 생각을 하면 너가 진짜 야 되겠냐 그게. 이때 락건을 이제 잡아주는 거예요. 락건 점수가 상당히 달달합니다. 삼십 점이에요. 뒤통수 밑집이요. 자, plot twist 썼고요. 먼 곳을, 먼 곳에 쓰진 않았다는 거고, 어차피 얘는 더 따 하나 씌워주면 일 픽을 잡고 싶습니다, 저는. 그럼 얘가 여기서 좀 더 가가지고 플롯을 썼다는 거야. 그리고 균잡이 있었잖아. 그럼 여기 위겠죠.
균잡까지 생각을 해서 갔지 않았을까 싶기는 해요, 저는. 아니다, 좀만 더. 여기서 어? 치료가 빠른데? 여기네. 어, 쉬워? 어, eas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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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ry easy. 너무 쉬워요? 이건 그냥 뭐 제노모프급이 아니잖아. 내가 제노모프야? 그래, 내가 제노모프가 되겠다. 그래. 그래, 내가 에이리언 제노모프가 되겠다. 아, 뭐해? 아, 너무, 너무 쉬워. 그래, 내가 제노모프가 되겠다. 아시겠습니까? 요런 느낌 하시면 됩니다. 모든 킬러에서 다 통해요. 근데 더 강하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운영 방법을 블라이트로 하시면 돼요. 그러면 생존자 미쳐버려요. 아, 블라이트로 하시면 더욱더 쉽게 게임 가능합니다. 구울이라든가. 구울은 쭉 직원 하면 끝이잖아요. 그냥 직원 하면 그냥 어 개빡쳐 이런. 어? 뭐야 이거? 아, 여기서 피가 떨어지는 거야? 와, 어떻게 이럴 수가. 정말 잘 만든 게임. 지지. 육천오백 시간 있는 큐였는데 좋았습니다. 지지. 나이스. 후. 레전드. 좋았습니다. 깔끔하죠. 백십사 발전 견제. 이게 운영 캐릭터의 낭만이죠. 운영 캐릭터는 발전기 견제를 활용해가지고 운영을 들어가는 겁니다. 올킬을 만들어낸다 보시면 돼요. 자, 좋은 결과가 나왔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만 만육천, 구천, 팔천, 이만 오천팔백삼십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올킬 만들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유대감이랑 유대감에다가 여기다 이제 자기증명 있는 거예요. 뭐야, 삼 유대감이라고? 레전드. 아니, 전력질주 유대감이 왜 다 똑같이 있냐? 삼 인큐야? 오케이. 삼 인큐인가 보네. 그러면 뭐 이렇게 이렇게 들고 하네, 이 친구는. 자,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구조, 여기도 plot twist라고요? 뭐야? 아, 잠깐, plot twist 왜 이렇게 인기 많아요? 요즘 따라? 어, 자, 한번 좋았습니다. 이렇게 플롯 유대감 큐 상대로 피그, 예, 올킬 만들어서 보시면 돼요. 특히 한국 서버에서는 뚝사가 안 나와요. 뚝사가 안 나와서 그냥 두 번째 규칙이라든가 그 비디오 테이프를 쓰는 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 어, 스타듀밸리 하는 사람들은 핵을 쓰지 않아. 어, 스타듀밸리, 코랄 아일랜드, 림월드 하는 사람들은 절대 핵을 쓰지 않아. 진짜. 그 세 개의 게임은 과학이에요. 림월드, 코랄 아일랜드, 스타듀밸리. 어.